그 유에프오 정말 좋아해요. 그리고 유에프오에 대해서 유에프오하고 관련된 책은 다 봤어요. 그리고 저는 외계인 문명 창조설도 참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 외계인 문명 창조설에 대해서 막 비웃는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그분들을 비웃고 싶은 게 며칠 전에 우리 진화론 창조론 얘기하다가 머리에 쥐나는 얘기해가지고 말해놓고 전 되게 후회하고 다음날 머리 아파 죽는 줄 알았는데 <laughs> 사실 그렇잖아요. 지금 뭐 진화론이니 창조론이니 우리 인류가 알고 있는 지식도 허점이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요. 우리가 뭐 굳게 믿고 있는 학설들도 때로는 외계인 문명 창조설만큼이나 황당하고 신빙성을 따지자면 그것도 얼마나 그 근거가 많은데 그러세요? 그래서 외계인이 유에프오를 타고 지구에 와서 문명을 만들었다. 재밌더라고요, 그 얘기도. 어, 그래서 유에프오란 없다라고 안 믿는 분들은 이제 제 친구 중에서는 굉장히 드물어요. 왠지 제 친구들은 거의 유에프오가 있다고 믿는 애들인데. 그리고 유에프오 얘기 이제 캠핑 가가지고 얘기하다가 얘기 한 삼십 분 이상 하면 이제 졸려서 지쳐서 그냥 예, 자는 애들, 이런 것들이 주로 제 친구 부류고요. 유에프오를 진짜로 연구하며 어, 돈을 모아서 망원경 중에서 좀 고성능 되는 장비를 구입하고 밤에 올라가서 가끔 그런 걸 관찰하고 일지를 쓰기도 한다. 이런 부지런한 친구들은 제 친구들 중에 거의 없어요. 그랬다면 출세했겠지. 뭐 그런 정도의 성의를 가진 녀석들은 제 친구들 중에는 거의 없는 것 같고, 가끔 술 먹고 나서 뭐 정치 얘기나 아니면 삶의 이 쓰라린 얘기나 뭐 이런 얘기 나올 때 좀 무거워지면 유에프오 말이지 <laughs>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. 유에프오가 있다는 거를요 그냥 굳게 믿으세요. 좋잖아요, 유에프오.